탄소 나노소재 분산액 설계와 응용 분야에 대한 이론 교육이 지난주 부산에서 열렸습니다.
이번에 참석이 좀 어려웠어갖고 엘지화학에서 씨엔티의 활용 뒤에서 동일한 연구를 진행하게 되는데
한국탄소나노산업협회가 주관하는 이번 교육은 탄소 나노소재 기반의 설계 공정 평가와 제품화를 위한 전문 인력 양성 과정 중 첫 번째 교육 프로그램입니다. 이론과 실습으로 나눠 진행되는 교육 과정은 전액 국비 지원이며, 이론 교육에는 약 구십 명의 소부장 분야 기업 재직자들이 참가했습니다. 첫날은 경희대 이재욱 교수의 그래핀에 대한 강연을 시작으로 소재 관련 교육이, 둘째 날에는 소재에 대한 시뮬레이션과 활용 사례에 대한 교육이 이뤄졌습니다. 한편 오는 구월에는 이론교육 수강생들을 대상으로 두 차례에 나누어 실습 교육이 열리며, 두 번째 프로그램인 미래 자동차용 탄소소재 분야의 이론과 실습 교육도 시행될 예정입니다.
하다 보면.